네, 안녕하세요. 장연구소의 장엘리입니다. 함께 진행을 도와주실 또 장유진 캐스터 자리해 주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캐스터 장희진입니다.
네, 장유진 캐스터 주말 잘 보내셨나요?
네, 덕분에 잘 보냈습니다.
네, 또 장유진 캐스터 백신 맞고 오셨다고.
네, 맞습니다.
<laughs> 네, 컨디션 괜찮으시죠?
<laughs> 다행히 괜찮습니다.
네, 이렇게 또 백신을 맞는 분들이 하나씩 하나씩 늘어나면서 이제 코로나도 좀 조금씩 좀 잠식이 돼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해보는데요.
감사합니다.
이와 관련해서 또 뉴욕 증시 섹터별 또 종목별 흐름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헬스케어주가 좀 사실 좀 좋아져야 되는 게 아닐까라고 생각을 하는데 백신을 맞는 분들이 늘어나서 그럴까요? 왜 헬스케어주들이 힘을 좀 못 싣고 있는 것 같아요. <laughs> 네, 네, 헬스케어를 포함한 다른 섹터별 또 종목 흐름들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게나 말입니다.
네.
네, 우선 3대 지수 마감 보시면은 모두 약세로 마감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여기에 맵도 전반적으로 조금 더 붉은색이 많이 지배적인 모습을 띠고 있는데요. 이어서 바 차트를 통해서 섹터별로 살펴보겠습니다. 네, 역시 바 차트에서도 붉은 빛이 굉장히 강하게 드러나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에너지 섹터만 홀로 소폭의 상승세, 정말 강보합권 마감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저희가 앞서 시황에서 전해드렸듯이 유가가 조금 크게 상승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에너지 섹터가 선방 정도는 했지만 크게 힘을 내지는 못했다라는 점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이어서 그래도 기초 소재와 필수 소비재가 소폭의 약세를 보였습니다. 가장 큰 타격을 입은 섹터는 부동산과 유틸리티가 각각 평균 1% 넘는 하락세를 보였고요. 그리고 대장주들도 모두 빨간불을 켜냈기 때문에 테크와 커뮤니케이션 서비스도 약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네, 지난주 금요일장 굉장히 큰 폭의 하락을 좀 보여줬다라고 해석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주간 흐름도 함께 좀 다시 한번 확인을 좀 해볼 텐데요. 주간 흐름으로 봤을 때는 어떤 흐름 보였나요?
네, 주간으로 보시면 빨간색이 좀 더 지배적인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한 주간으로 살펴보실 때는 상승세를 보인 섹터가 하나도 보이지 않는 모습입니다. 그나마 소비순환재가 조금의 선방을 해냈고요. 이어서 거의 모든 섹터가 평균 1% 넘는 하락세를 보였습니다. 여기에 부동산은 거의 4% 넘는 약세를 가져갔고요. 산업과 헬스케어까지 3% 내외의 하락세를 가져갔습니다.
네, 지금 네, 전반적으로 이제 주간 흐름을 함께 보셨는데요. 월간 흐름 함께만 잠깐 확인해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월간 흐름을 함께 살펴보시면 기술주가 지금 3%대의 강세와 커뮤니케이션 서비스도 2% 넘는 강세를 보였습니다. 이 얘기인즉슨 지금 부동산과 유틸리티 그리고 지금 소비 순환주들이 소비 방어주들을 제외한 요 섹터 부분이 좀 아직까지는 상승 여력이 조금 남아있지 않을까라고도 짐작을 해볼 수가 있겠는데요. 전반적으로 종목별 또 한 번씩 하나씩 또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종목별로는 어떤 종목들이 어떤 흐름을 보였는지 하나씩 또 확인해 볼 텐데요. 아무래도 대장주인 애플과 구글, 페이스북 이런 것, 마이크로소프트들이 하락세를 보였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지수는 하락 흐름을 보였지 않았을까라고 짐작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종목별로 짚어주시죠. 애플부터 살펴볼까요?
네, 말씀하신 것처럼 아무래도 애플의 약세가 전반적인 지수 약세에 좀 부담을 끼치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무려 3%나 탄력을 잃으면서 정규장 거래를 148달러 선에 맞췄는데요. 아무래도 그 in-app 결제 관련한 그 판단, 법원의 판결이 나온 소식이 가장 영향이 컸습니다. 법원에서 애플의 in-app 결제는 반경쟁적 조치다. 독점은 아니지만 그래도 반경쟁적 조치다라고 판결을 내리면서 앞으로 애플의 개발자들은 외부 결제용 링크를 반드시 넣어야 된다라고 이렇게 좀 판결을 내렸습니다. 여기에 앞으로 타 기업들은 최대 30%에 달했던 애플 앱스토어 결제 수수료를 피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되지만요. 그만큼 애플은 그만큼의 수익을 앞으로 얻지 못하게 되기 때문에 크게 타격을 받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네, 애플에 이어서 구글도 좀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글의 흐름은 어땠나요?
네, 앞서서 구글도 우리나라에서도 함께 독점 방지법에 애플과 구글이 엮여 있었던 때가 있었죠. 그리고 구글도 비슷한 사례로 1년 후에 판결을 얻게 됩니다. 그래서 애플의 판결이 아무래도 선례로 작용할 수밖에 없는데요. 그래서 애플의 판결에 구글 역시 약세 흐름을 가져갔습니다. 1.86% 내림세 속에서 정규장 거래를 2,817달러 선에 맞췄습니다. 그래도 조금이라도 애플과 차이점이 있다면 구글은 지금까지 수수료의 정당성을 주장하는 근거로서 개인정보를 우리가 보호를 해주고 있고 그 수수료의 몫만큼 보안 혜택을 제공하고 있다라고 조금은 더 근거를 붙이는 그런 모습을 보였는데요. 향후 구글의 움직임은 어떻게 이어질지 계속해서 지켜보셔야겠습니다.
네, 지금 구글에 이어서 지금 보니까 장유진 캐스터가 준비한 종목 중에 액티비전 블리자드가 있더라고요. 네, 액티비전 블리자드에 어떤 소식이 있었을까요?
네, 지금 전반적으로 굉장히 붉은색이 지배적인 맵에서 그래도 게임주들은 초록불을 밝혀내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우선 애플에 그 소송을 걸었던 회사가 게임사였습니다. 에픽게임즈라는 회사였는데 그래서 에픽게임즈의 주가는 아니지만 덩달아서 게임주들이 조금 더 반등하는 그런 흐름을 가져갔습니다. 또한 전일장에서는 중국의 규제 소식, 신규 판호를 발급하지 않겠다라는 소식에 게임주가 크게 낙폭을 기록했는데요. 그 낙폭에서 반등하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액티비전 블리자드 2%대 오름세 속에 정규장 거래를 79달러 선에 맞췄습니다.
네, 이어서 디즈니 소식도 있습니다. 디즈니가 남은 기간 동안에 발표될 극장에서만 개봉을 하겠다 이런 소식이 있다면서요?
네, 맞습니다. 말씀하신 것처럼 지금까지는 작품들 중에서 극장과 디즈니 플러스 OTT 개봉을 동시에 했던 사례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앞으로 올해에 남은 작품들은 극장에서만 개봉을 하겠다 이렇게 좀 소식을 밝혔습니다. 또한 한편 또 아레트 리서치에서는 디즈니에 처음으로 투자 의견을 제시를 했는데요. 투자 의견은 매수 그리고 목표가로는 263달러를 제시했다는 소식도 함께 전해드립니다.
네.
디즈니는 소폭의 약세 속에 정규장 거래 184달러 선에 맞췄습니다.
네, 장유진 캐스터가 좋아하는 종목이죠, 디즈니. <laughs> 네, 저도 디즈니 굉장히 좋아하는데요. 네, 디즈니에도 관심 가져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목표 주가 상향 소식 전해드립니다.
이어서 자동차 관련주도 함께 좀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빨간불과 초록색, 녹색불이 상반되는 테슬라와 GM에 대한 소식 연이어서 함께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맞습니다. 거의 신호등처럼 지금 엇갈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우선 테슬라는 저희가 지난주에 전해드린 소식 중에 캐시우드가 2030년에 테슬라 주가를 3,000달러까지 제시했다, 이런 소식을 전해드린 바가 있습니다. 그런데 오히려 주말 사이에는 캐시우드가 테슬라의 주식을 1억 달러 이상 매각했다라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주가가 조금 탄력을 잃는 흐름을 보였습니다. 또한 여기에 일론 머스크가 조금 앞으로의 차량 반도체 공급 부족 사태에 대해서 약간의 위기감을 느끼고 있다라는 것을 저희가 감지할 만한 그런 소식이 있었는데요. 사내 이메일을 통해서 3분기 차량 인도 목표치를 반드시 달성을 해내야 된다라고 직원들에게 조금 강조를 하면서 힘을 싣는 그런 메시지를 전했다라고 합니다. 아무래도 조금 계속해서 위기감을 느끼고 있다라는 게 감지가 되는 부분이고요. 한편 또 중국에서 판매되는 모델 Y의 가격을 1만 위안 인상했다라는 소식도 함께 나와 있습니다. 테슬라는 여러 가지 소식이 결합하면서 정규장에서는 2%대 약세 속에 거래를 736달러 선에 마쳤습니다.
네, 이어서 또 GM도 함께 짚어주시죠.
네, GM은 주말 사이에 컨퍼런스 콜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오히려 주가가 강세를 가져가는 모습을 보였는데요. 정규장 거래는 우선 2%대 강세 속에 49달러 선에 마쳤습니다. 반도체 공급 부족 사태에 대해서 조금 다르게 진단을 하는 그런 모습이 있었습니다. 폴 제이콥슨 CFO는 2022년에는 반도체 공급이 더 안정적이다. 우리는 이미 관련된 위기를 겪었기 때문에 앞으로는 개선될 전망이다 라고 좀 이렇게 밝히면서 주가는 강세를 가져갔습니다. 또한 LG화학과의 배터리 이슈에 대해서도 발언을 했는데요. 여기에 대해서는 고위급 대화가 진행 중이다라고 언급했다는 점도 함께 전해드립니다.
네, 저희 앞서서 글로벌 인사이트에서 또 이제 애널리스트들이 선정한 종목 5가지 중에서 또 퀄컴에 대해서 전해드린 바가 있습니다. 반도체 장비주, 뭐 반도체 또 관련한 소식들도 있는데 퀄컴 외에도 엔비디아가 또 굉장히 또 좋은 흐름을 가져갔습니다. 반도체 관련주 소식도 전해주시죠.
네, 지금 반도체 섹터도 굉장히 보기 드물게 초록불을 켜내고 있는 모습입니다. AMD를 제외하고는 전반적으로 조금 강세를 가져갔는데요. 먼저 엔비디아를 확인해 보시면 1%대 강세 속에 정규장 거래 224달러 선에 맞췄습니다. 여기에는 CNBC의 주식 해설 전문가인 짐 크레이머가 엔비디아에 대해서 이렇게 좀 호평을 했습니다. 미래 디지털 세계의 박격포 역할을 할 것이다 라고 하면서 그래픽카드 위주의 엔비디아는 가상현실 플랫폼 시장 속에서 잠재력을 점점 키워갈 것이다 라고 진단을 했습니다. 그래서 주가도 굉장히 초록불을 켜내는 모습을 보였고요. 이어서 말씀해주신 퀄컴의 주가도 함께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네, 퀄컴은 정규장에서 소폭의 오름세 속에 142달러 선에 거래를 마쳤습니다.
네, 퀄컴까지 함께 살펴봤고요. 끝으로 또 전해주실 종목들도 있죠.
네, 헬스케어 관련해서 살펴볼 텐데요. 우선 아까 맨 처음에 말씀해 주신 것처럼 섹터는 전반적으로 조금 약세를 보였습니다. 그런데 백신 관련해서 전해진 이슈가 있기 때문에 이 소식 함께 전해드리면서 종목별로 주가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워싱턴 포스트 보도에 따르면 1,400만 명에 달하는 미국 내 얀센 백신 접종자들이 불안에 떨고 있다.
네.
이렇게 좀 기사가 나왔습니다. 백신 수급이 가능한 선진국 중심으로 부스터샷 접종 결정이 확대되고 있는 글로벌 추세 속에서 미국도 오는 20일부터 전 국민 대상 추가 접종을 하기로 결정을 했죠. 그런데 여기에 모더나와 화이자만 고려하고 있다라는 소식에 얀센 접종자들이 조금 불안해하고 있다. 이렇게 좀 기사가 나왔는데요. 여기에 백신 기업들을 좀 확인을 해보시면 사실 전반적으로 금요일 장에서는 약세를 가져갔습니다. 먼저 얀센 백신의 존슨앤존슨을 확인해 보시면요. 소폭의 약세 속에서 정규장 거래 166달러 선에 마쳤습니다. 이어서 화이자도 확인해 보겠습니다. 화이자는 1% 가까운 내림세를 가져가면서 정규장 거래를 45달러 선에 마쳤습니다. 마지막으로 모더나를 확인해 보시면요. 네, 모더나는 1%대의 약세 속에서 정규장 거래를 449달러 선에 마쳤습니다.
네, 지금 이렇게 해서 헬스케어 주까지 함께 확인을 해봤습니다. 금요일장이었죠. 금요일장 이제 새벽 동안에 선물시장을 확인해 보시면은 구리 가격이 오랜만에 지금 4%가 넘게 큰 폭으로 폭등하는 흐름을 보여줬다는 점을 확인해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 때문에 지금 우측 하단에 보시면은 Basic Materials죠. 기초 소재 쪽에 확인을 해보시면은 FCX라고 녹색 불이 보이실 겁니다. 그래서 프리포트 맥모란이죠. 유안타증권의 김동관 연구원이 함께 또 예전에 또 추천한 종목이었습니다. 지금 1.93% 상승하면서 35.48달러에 거래를 마쳤습니다. 지금 기초 원자재들과 함께 또 기초 소재 또 종목들이 굉장히 좋은 흐름을 가져가고 있다는 점 함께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구리뿐만 아니라 다양한 알루미늄을 포함한 원자재 쪽이 계속해서 상승 흐름을 가져간다는 점 함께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끝으로 마지막으로 특징주들 살펴주시죠.
네, 이어서 간밤의 특징주들 좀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어펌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릴 텐데요. 어펌은 저희가 앞서 장연구소에서 아마존과 함께 BNPL 기술을 협력하기로 했다라는 소식을 전해드린 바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때도 주가가 거의 40% 가까이 상승하는 그런 흐름을 가져갔는데요. 어펌이 실적을 발표를 했습니다. 그런데 주당 손실은 시장 예상치를 하회했음에도 불구하고 신규 기업에 대해서는 실제 어떤 수익보다 매출 증가가 더 중요하게 평가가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매출이 증가했다는 소식에 주가가 34%나 급등하는 흐름을 가졌습니다. 아무래도 미국의 MZ세대 사이에서 BNPL, 이 Buy Now Pay Later가 확실히 대세가 되고 있다라는 점을 확인하실 수가 있었는데요. 여기에 국내 기업들의 Buy Now Pay Later 이런 움직임도 함께 주목을 해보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국내에서는 쿠팡과 네이버가 이 결제 시스템을 좀 더 본격화하기에 움직임을 보이고 있다라는 소식도 함께 전해드립니다.